대단한 겁니다. 사실은. 이 엄청난 엄청난 문화 기재입니다. 문화 기재입니다. 자꾸 우리가 그걸 우리 것을 자꾸 무시해서 그렇지, 이 마당극만큼 대중과 공연자와 대중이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고, 뮤지컬이나 이런 걸 보십시오. 서구에서 발달된 그런 문화들을 보십시오. 전부 다 참석자들은 대상자가 됩니다. 대상자가. 그냥 주인공들만 앞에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하죠. 근데 우리나라 문화는 그러지 않습니다. 노래를 하더라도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 그리고 마당극을 통해서 그 참석자들이 같이 동참하게 하지 않습니까? 참, 이 우리 문화의 우수성입니다. 엄청난. 우리가 우리 것의 귀한 것을 이제 막 유학도 갔다 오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서야 우리 된장, 김치, 간장 이런 것이 귀한 것을 알듯이, 그리고 이제 전 세계로 막 확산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문화 부분들도 이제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유럽을 따라가지 않고 우리 독자적인 이 문화의 위대함들을 이제 깨닫는 전문가들이 이제 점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뭐 기생충이라는 것이라든지, 그리고 체육계에서 손흥민이라든지 김연아라든지 우리 문화계의 여러 현상들이 그 BTS는 뭐 상당히 오래됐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할 때 이 21절에서 미리암이 그 여인들에 대해서 혼자 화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당시에 이제 미리암이 지도자였죠. 여자 지도자였죠. 모세하고 아론의 누이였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이런 역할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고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이게 똑같은 거죠. 홍해바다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요 미리암의 요 화답이 한 문장이지만은 모세의 노래에 나와 있는 첫 번째 <clears throat> 이 부분하고 내용이 거의 동일하지 않습니까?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clears throat> 요 문장이 하나에 완전히 안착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찬송을 할 때 보게 되면은 내 선한 목자 378절을 보게 되면은 내 선한 목자 양 먹이시는 곳 저 방초동산은 참 편한데, 이렇게 이것이 하나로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것을 다 암송하고 있는 겁니다. 암송. 그래서 늘 모였을 때 같이 예배 드릴 때 이렇게 부른 거죠.
이 미리암의 노래가 그래서 이게 지금까지도 아주 유명한 모세의 노래와 함께 미리암의 노래, 이게 아주 유명하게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물이 이제 마라의 쓴물로 <clears throat> 3일 길을 22절에 사흘 길을 걸었지만 물을 얻지 못했다. 그래서 써서 먹지 못해서 마라라고 했다. 그리고 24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또다시 원망을 합니다. 또다시 원망. <clears throat> 여튼 지난주에도 이 원망에 대한 부분이 나왔지만은 이 원망한다고 해서 답이 없습니다. 원망, 불평, 불만 이런 것들은 자기 스스로도 자기를 죽이는 것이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 이 갈등을 부추깁니다. 갈등을. 자꾸 갈등을. 그리고 자꾸 이 사탄이 틈을 탈 수 있는 기회를 자꾸 제공해주는 이 감정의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 원망, 불평, 불만 이것이 사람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원망이라든지 불평, 불만 이런 것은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것을 잘 이렇게 분명히 문제점을 느끼게 되면은 그것을 분명히 어떤 식으로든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얘기를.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걸 참고 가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절대 좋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서신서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대안을 얘기를 하죠. 대안을. 문제가 생기면 먼저 <clears throat> 장로하고 같이 개인적으로 가서 얘기를 하라는 겁니다. 떠벌리지 말고 개인적으로 먼저 가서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서 그 불평불만을 받아 안고, 그리고 공동체성으로 드러날 수 있는 문제 소지, 사탄이 틈을 탈 수 있는 그 여지를 미리 차단을 시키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문제가 없는 사람도 없고 문제가 없는 공동체도 없습니다. 항상 문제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럴 때 그 문제점이 드러났을 때 막 공개적으로 떠벌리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조곤조곤 차분하게 이렇게 더 깊이 생각하면서 원인을 찾아보면서 그것을 자꾸 <clears throat> 끄집어내긴 끄집어내지만 조용조용하게 대안을 찾아서 해소하는 쪽으로, 해소를 우선으로, 대안을 우선적으로 삼아 나갈 때 그 공동체는 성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곳에 사탄이 틈을 탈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믿음이 점점 성숙되어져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27절을 보십시오.
또 원망했지만은 모세가 <clears throat> 참 모세가 대단하죠. 원망 기분 나빴을 텐데도 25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가르쳐 주셨다. 그래서 그가 그 나무를 그 물에 던지니까 물이 달게 되어서 먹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27절에 보십시오. 그 과정이 이제 넘어가게 되니까 그 백성들은 원망하고 아마 모세가 기분 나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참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마라 쓴물을 단물로 바꾸고 나니까 문제가 그 원만하게 이게 좀 사나운 분위기지 않습니까? 막 원망하고 막 떠들썩하고 데모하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이것이 약간 모세가 그것을 어떻게 지혜롭게 잘 넘겼습니다. 지혜롭게 잘 넘기고 나니까 보십시오. 27절에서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었다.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서 장막을 쳤다. 문제가 원만하게 해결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또 엄청난 축복을 허락해 주지 않습니까? 만약에 거기서 막 <clears throat> 모세가 백성들하고 막 주거리 막거리하고 티격태격하고 싸웠으면 이런 축복은 없지요. 거기서 아마 몇 명이 죽어나가기도 하고 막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여하튼 백성의 그 원망을 모세가 억울하지만은 그래서 잘 승화시켜서 이겨나가니까 하나님께서 물이 12개의 샘이 있는, 그리고 종려나무가 70그루나 종려나무가 있어서 그 광야에서 햇볕을 가려주고 그리고 풍성한 맑은 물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 출애굽기 15장 마지막에 이것을 적고 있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잘 이겨나갔을 때 공동체적으로 그 난관을 잘 이기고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12개의 샘물과 그리고 쉴 수 있는 70그루의 종려나무 그늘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거기서 장막을 치고 <clears throat> 며칠간 잘 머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이제 또 이번 남은 한 주간 삶 속에서도 또 어떤 일을 경험할지 모르겠는데 내 마음을 자꾸 이렇게 <clears throat> 들쑤시는 것들이 있다면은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으로 거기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으로 그 들쑤신 그 사탄의, 우리는 <clears throat> 사탄의 권세라고 하지 않습니까? 신앙 고백을. 그러니까 그러한 것을 우리가 놀아나지 말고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담담하게 이겨나가게 되면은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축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면서 남은 한 주간 삶 속에서도 여러분들 삶 속에 바로 12개의 샘물과 79그루의 종려나무 이것을 만나는 그러한 하나님의 체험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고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다. 사흘길을 걸었지만은 물을 얻지 못해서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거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쓴물이라 해서 마라라 하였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을 하였지만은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가르쳐 주셨고, 그래서 그 나뭇잎을 따서 쓴물에 넣었더니만은 물이 달게 되어서 그 백성들이 마시게 되었다. 그래서 엘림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12개의 샘물과 70그루의 종려나무가 있는 그런 쉼터를 하나님께서는 해결해 주셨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순서에 따라서 출애굽기 15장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 홍해바다 사건에 감사를 고백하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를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나가서 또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하는 고난의 행군이 있었고, 그래서 물을 마셨지만은 쓴물이라서 백성들이 탈진하고 오히려 감사를 놓쳐버리고 하나님을, 모세를 원망하는 이런 안타까움 속에서도 모세는 거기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중심 지도자로서 중심을 잘 잡고 그것을 지혜롭게 이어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군길에서 샘이 깨끗한 물이 나오는 12개의 샘물, 그리고 쉴 수 있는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그런 곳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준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마라의 쓴물이 찾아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할 때 이 백성들처럼 우리가 원망에 빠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을 원망하고 탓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꼭 우리 삶 속에서도 엘림에 있어서 샘물 12개와 그리고 종려나무 70그루를 만날 수 있는, 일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길들을 주의 제단과 우리 교우들과 자녀 손들의 삶을 통해서 경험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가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남은 한 주간 삶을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